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핫샷의 노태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우와!
오.
인사 부탁드릴게요.
전 느낍니다.
느끼죠?
셀럽티비 나왔지 않습니까?
<laughs>
오.
이야! 이야!
잘한다, 잘한다.
아, 좀 부어서 가려주려고?
좀 부어가지고, 네.
아니, 안경 써도 잘생겼다고.
좀 부어가지고 죄송합니다.
갓경이라고, 갓경.
갓경, 갓경.
입니다. 자, 핫샷. 네, 자랑 좀 해주세요, 티모테오 군.
자랑 담당이에요.
<laughs> 자랑 담당.
<laughs> 아, 저희가 끼리 영상을 한번 찍어보자. 그래서 이제 전철에 이렇게 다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지하 다리,
지하도.
네네네.
지하.
돈 안 들고 홍보되고 검증도 했는데 자기들 회사 돈 안 들인데 좋지.
네, 그러시더라고요.
네.
와,
네.
와.
봉수루.
봉수.
봉수루 봉수루.
봉수, 봉수, 봉수.
이제 다큐멘터리 촬영을 이제 한국을 이제 찍는 다큐멘터리 촬영인데 K-팝은요. 핫샷이 우리 K-팝. 와. 저 Je t'aime.
봉수루, 봉수. Merci, merci. 그러니까 입이 잘 붙는 듯한 딱.
잘 불러야 될.
또 낯설었어요, 뭔가.
아, 진짜.
네, 신인의 마음처럼 이제 다시 시작했.
저는 8.5점?
활동을 네. 8.5점 티모테오 군.
네.
저는 팬분들의
저의 마이너스 2.5점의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 뭐예요?
이 분이 10점을 준 이유가 자기 얘기를 빼고 해서 10점이에요.
네, 이분이. 네. 아, 그래요?
네. 리허설 때 그렇게 틀리더라고요. 리허설 때 항상 틀렸어요.
<laughs> 아, 그럼 네.
그래가지고 2.5점을 뺐습니다.
마이너스의 요인은 티모테오 군이다.
제 탓입니다.
네.
군은요?
저는 9점. 에 대해서 좀 아쉽더라고요.
막 예능이나 이런 것도 좀 나가고 싶고 그랬는데.
예, 그렇죠. 네.
아, 그래요? 혹시 나가고 싶은 예능 있어요?
저는 유희열의 스케치북 꼭 나가보고 싶습니다.
스케치북도 음악 방송 아니에요? 전 티모테오.
<laughs>
네. 아.
저예요, 저.
<laughs>
<laughs> 저예요, 저.
예요, 예. 아, 대다.
그러니까 하면서도 맨날 틀리는 사람 너야 너, 너야 너.
예, 나 너, 너야, 너. 와, 오랜만이네.
아, 대표에서 나갔는데 좀 각오가 남달랐을 것 같아요, 태현 군.
일단 연습생 신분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좀 이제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좀 많았죠.
네. 부담이 좀 더 컸을 것 같아요.
네, 좀 부담도 컸고, 근데 오히려 또 너무 다른 친구들한테 이제 또 자극도 많이 받고, 그래서 되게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었던 것
아, 그래요.
같아요. 사실 맨 처음에 이제 방송 초반에 나갈 때는 이제 아무래도 101명이나 있다 보니까 방송 분량이 이제 되게 조금 조금밖에 없었어요.
네.
그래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나름 가서 이것저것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만큼 보여드린 것 같아서 했습니다.
네네네. 아니, 뭐 춤으로는 뭐 거의 1등. 진짜 저도 너무 뭐 팬심으로 잘 봤는데 했구나.
네, 근데 너무 놀라. Shake it, shake it.
네.
입 모양 최대한 안 걸리게 해가지고.
네, 그냥 잘했다 이렇게.
<laughs>
오랜만에 보는 거라 또 남달랐고 또 방송국에서 다른 팀으로 만나니까 또
네. 네.
네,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좀 이색적이었을 것 같아요.
재밌더라고요.
네, 되게 재밌어서 다른 팀에 있는 성훈 씨를 보는 게 되게 재밌기도 하고 네.
또 이제 활동 잘 마무리하고 막 다 제치고 와가지고.
네.
네, 그랬어요.
조그만 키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했다.
지난주 화요일이었어요.
네.
멤비 중이에요.
저도 왜냐면 이제 그때 이후로 저희가 시간이 안 나가지고 아직까지 네.
아, 진짜?
그전에 저희가 원래는 생일 선물로 이제 다 같이 돈을 모아서
네.
네.
원래 맛있는 걸 사줘요.
오.
근데 또 그날 또 개인 방송이 있어, 저희끼리 하는 방송이 있어가지고 회사분들이 이제 회사 카드로 이제
네. 네.
법카로.
법카로
맞아요.
아하.
긁어서 돈이 굳었죠.
<laughs>
네, 저 돈.
아기 너무 아니라고.
자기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니 아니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자, 지금.
나온다 나온다 이제 또.
네. 아니 근데 저도 뭐 잘.
아, 나온다.
예.
태현이 코점은 빼지 말래.
다음은 제 차례입니다.
그래요.
이제.
뺄 건데요.
<laughs>
다음은 제 차례입니다.
<laughs>
태훈 군도 코점. 아.
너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네.
그러니까.
뺄 건데요, 해 빨리.
다들 또 빼지 말라고.
<laughs> 뺄 건데.
예.
예. BGM도 있네.
지금부터. 후.
라이브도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소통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많이 소통하고 어때요? 팬분들 또 안 하면 못하니까 잘 자제해가지고요.
네.
네.
네, 내 주위에도 내가 여러 봐가지고.
<laughs> 몸이 약간 잘못된 것 같은
아, 네.
그러니까 아니 왜 한번 네, 공정하게 정확하진 않지만 치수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정도로.
어깨 끝선까지.
와, 78.
뭐야? 한번 보여주세요.
와.
오,
78 아니에요.
52.
52,
네, 52.
52.
52cm. 거의 개그맨들 중에 어깨 넓이로는 거의 뭐 한 1, 2위 안에 드는데 내가 더 넓으면 웃긴데.
더 넓지 않으실까요?
50.
아, 내가 50이에요?
네, 50cm이십니다.
우와! 나 저보다도 넓어요. 그러면은 누가 한 명 희생할.
네.
미안해요.
갑자기 소환되셨는데요?
내가 예, 생방송으로 우리 미녀 작가, 네, 신인 작가, 네, 방송이 처음이라서 마이크 카메라를 막 그냥 데리고 들어오죠.
우와!
네, 비교 한번 하지만 거의 1.5배 이상 못 따라왔나 봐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겨?
처음 들어와가지고.
아, 그래요?
네.
아니, 항상 조심하고 운동 많이 하시고 시절에도 막 그 좀 그 우와!
조심하겠습니다. 기회가 잘 돼서.
오, 이게 있어요, 와, 대박!
나왔다!
대박이다!
아, 대박.
와!
저 이렇게 자료화면 해주시는 방송 처음 봤어요.
저거 정말. <laughs>
우와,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진짜. 아, 잘생겼어 진짜. 근데. 오.
죽겠다.
아, 그래요.
왜 이렇게 좋아해요?
부실 수가 없어.
가릴 수가 없죠. 아, 하나만 더 좀 여쭤볼게요.
오래 봐가지고 네, 뭐 다 알죠, 서로에 대해서 알고 막.
네. 아니 근데 빅스의 홍비 마이크 뜯는 장면에 설레어한 팬들이 많아요. 다시 한번 보고 싶습니다. 재현해 주세요 했습니다. 이거 무슨 거예요, 이거? 저도 뭐 듣긴 들었는데 이렇게 마이크가 이게 목걸이에 뭐 걸렸다고.
네, 이제 시작할 때 이제 마이크가 있었는데 이제 의상이 이제 목걸이가 의상이었는데 그날따라 목걸이를 두 개를 걸었었어요.
네. 네. 아하.
근데 이제 그게 마이크에 이제 엉키면서 이제 방송사고가 된 거죠, 한마디로.
아하.
그래서 이거를 제가 데뷔 초기 때 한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안 건드리고 그대로 그냥 방송을 마쳤거든요.
네. 네.
근데 너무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
아, 목걸이가 이렇게 걸려가지고 막 이렇게 계속 하니까.
네, 걸려가지고 막 해파리 문 것 같이 그렇게 나오길래 딱 걸리는 순간 아, 이거를 빼야겠다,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겠다 했는데 이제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아. <laughs> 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아니 지금 근데 팬분 그냥 딱 이렇게 뭐 그런
이런 느낌.
이제 <laughs> 걸려서 뭐 별거 없는데 이러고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이제 옆으로 도는 부분이었는데 그때 그냥 이렇게 뜯어버렸죠, 이렇게.
아니 하다가 네. 아, 이렇게 쫙 뜯었어요.
네, 뜯고 맨 마지막에 인이어를 빼고. <laughs> 네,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오, 이렇게 딱 하면서.
아이고 부끄러워라.
아, 그래요. 좀 재현까지는 괜히 했네요.
네.
<laughs>
<laughs> 일단 krump라는 춤은 이제 팝핀, 비보이처럼 스트리트 댄스 장르의 춤이고요.
네. 네.
노래가 나오면 즉흥으로 춤을 맞추는 프리스타일 장르의 춤이고요.
오.
뜻은 뭐 영어로 길지만 간단하게 해서 이제 신을 찬양하는 춤이에요.
아, 신을 찬양하는 춤.
자기 안에 있는 분노를 이제 표출을 해서 신을 찬양하는 좋은 에너지로 바꾸자, 뭐 약간 이런 내용인데.
그럼 한번 분노를 표출해 주세요. 신을 한번 찬양해 주시죠. <laughs> 팬들이 원하니까.
아유, 어글리구나.
오, 저 시동을 걸어요. 오.
노래가
오! 오! 아하! 우와! 대박!
야!
나도 살짝 지금 보여요? 눈에 하트 살짝 있는데.
남자 팬분들이 좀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네, 진짜 너무 멋있는데요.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어렸을 때 댄스팀에 있을 때 이제 그 팀이랑 이제 같이 작업을 하게 됐는데 제가 막내라서 이제 원래 막내들이 이제 와!
네. 아!
쏘사!
아, 여기 또 자료 화면이 또 나오네요. 우리 셀럽티비 대단하죠?
아.
이거 찾느라고 고생했습니다. 다.
<laughs> 이제 막내다 보니까 이제 원래 막내가 이제 그런 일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태양 선배님한테 이제 동작 알려드리고 같이 맞추고 그런.
네. 아, 동작을 이제 알려드리고 그랬었군요.
네네네.
연락은 따로 안 하시고.
멀리서 팬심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우리 눈에 전뺀.
네, 가능한. 어제 연습했어요.
오, 진짜요?
그래서 네, 짧게 처음 하는 건데.
오, 짧게. 그러면 한번 해주세요. 심의에 걸릴지 모르겠네요, 그죠?
아, 제가 그래서 일부러 모자이크 했습니다.
아, 잠깐만요.
퓨.
어쩜 말 자체가 어려워서.
가 어려워서 그럴 수 있어요.
변명이 아니라 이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아니 그럴 수 있어요.
이게.
그럴 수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네. 다 이거 아니야?
무 DJ 태양 뮤직.
묵찌빠 묵찌빠.
윤상군 미안해가지고 해주세요.
我喜欢香菜이.
중국어
뭐.
환인 깔리.
我喜欢汉堡.
汉堡。
我한걸음.
내가 더 잘하는데?
我喜欢韩国人。
<laughs> 我喜欢. 네, 그렇습니다.
我喜欢중국어는
중국 말이 좀 약간 랩 같잖아요, 근데 그쵸?
네.
안아줄게 해달라고.
하나 줄게 해달라고 막.
<laughs> 안아줄게만 엄청나 올라왔는데.
안아줄게가 엄청 올라왔는데요.
안아줄게.
일단은 네, 하나 또 불러주시고. <laughs>
안아줄게, 곁에 있어줄게.
저 그거요. 준혁이 형 곡 전체
해달라고 했다고 복수를 지금.
했다고, 자기 했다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의미 없는 노래 해주세요. 우리 언제 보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와.
좋아요. 멤버들이 또 있어요?
저희
아니 뭐 왜 이 표현 왜 좋아하는데? 네.
대단한 그룹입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네,
그쵸.
네.
저희의 최종 목표가,
저희
최종 목표가
네, 저희가 이제 다 참여를 해가지고 하나부터 열까지 저희가 다 이렇게 참여를 하는 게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
네. 네. 안무도 짜고 다 이렇게. 네.
그러니까요. 뭐
엄하지 않습니다. 절대
전혀
아 그래요.
엄하지 않고, 네,
엄하지 않아요.
이게 어디서 나온 얘기일까요?
그냥 약간 생긴 게
네.
생긴 게 어떤데요? 좀 말 잘해야 돼요. 지금 뭐 얼음 아니죠? 지금 정지하면 아니죠?
얼마 전에 이제 저 강아지 같다고 그
강아지 같다고?
약간 강아지 상이잖아요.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아, 강아지상.
강아지상이어서 약간 싸납게 생겼잖아요, 사실.
아, 공룡상 아니에요?
요즘 대세, 예, 공룡상이 요즘 대세인데, 네.
공룡상. 네, 약간 사납게 생겨가지고 그런 얘기가 나온 게 아닐까.
네.
약간 또 이렇게
하면 없나요, 이거는? 아유, 아깝다.
요거 자료화면 없나요? 머슬매니아 자료화면?
와!
와! 다 했어!
진짜 와, 이건 못 견디겠다.
와, 몸이 저렇다고요?
와, 이거 못 거네.
원래 하는 거 있잖아.
<laughs>
여기
태현이 형 눈, 코, 입 한번 살짝 불러주세요.
아, 우리 태양의
눈코입?
살짝? 아니, 살짝만?
눈, 코, 입 좀 같이 도와주세요.
갑자기.
살짝만?
어디 내가 먼저?
아, 불러줘.
하나, 셋.
둘, 셋, 넷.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빨간 예쁜 입술로 어서 나를 죽이고 가. 나는 괜찮아. 마지막으로 나를 바라봐줘. 취하는데도 웃어줘. 네가 보고 싶을 때 기억할 수 있게 나의 머릿속에 네 얼굴 그릴 수 있게.
이 노래 듣는 거지?
아, 잘 안 되네요.
그래도 아르페지오 제대로 치네요. 여러분들도 지금 그래갖고 굉장히 대신에 좀 뭔가 끈적하게 자 부탁.
끈적하게.